저?
예, 안 하세요.
뭐라고 말씀 안 하시는데?
아, 무슨 소리예요?
아니, 집에 들어가면 도대체 뭐라고 말씀 안 하시는데?
아니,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아무 말씀을 안 하신다고요.
전혀 아무 말씀도 안 하셔?
예.
아무 말도 안 한다고?
예.
말을 아끼시는구나.
아, 됐어요. 이제 그만 좀 하세요.
학교 나오라고.
싫어요.
야, 선생님 다 이해한다니까?
아, 뭐야, 뭘 이해해요.
다 해봤어.
겉으로만. 진짜 다 해봤어요?
다 해봤어.
막 상상 못할 일도 다 해봤어요?
어마어마한 일도 다 해봤어.
야, 이건 이런 일까지 할 수 있나 할 정도의 일도 다 해봤어요?
거의 almost 미친 듯이 환장한 듯이 다 해봤어.
아, 진짜로?
다 해봤어.
선생님, 지하철 성추행범 잡아본 적 있으세요?
어우, 야. 잡아봤대. 야, 내 의사는 필요가 없는 거야.
언제요?
어느 화창한 봄날.
성추행범이 누구였어요?
<laughs> 야, 친 많이 나온다. 남친.
아, 남친이랑 어디 가시는 길이었어요?
신혼여행.
아, 지금 선생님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?
나도 지금 몰라. 나도 지금 꼬일 대로 꼬였어. 나도 지금 앞뒤가 안 맞다니까?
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나도 지금 내가 아니야. 나도 답답해 죽겠어.
그 성추행범 잡을 때 뭘로 잡았어요?
<laughs> 저기, 알았어. 알았어. 니네들 여기에 참여하지 말고 12월 19일 날 대통령 선거 투표에 참여해라!
아니, 갑자기 박수 받으려고 그런 소리를 해요.
야, 선생님은 교훈을 줘야지.
올 때는 뭐 타고 오셨어요, 그러면은?
은하철도 999 타고.
아, 무슨 말씀? 아니, 뭔 소리예요?
앉아봐.
자꾸 우주로만 돌아다니시네.
아, 몰라.
됐어요.
야, 선생님은 이제 정리하고 자, 그만해봐. 선생님은 <laughs> 올바른 길로 데려갈 이 사명감이 있는 사람이야.
그 길이 올바른 길이 아니면요.
유턴해야지.
아, 선생님!
에이!
우리 100일 된 민혁이 좀 이따 옆집에서 강아지 데리고 올 거니까 사이좋게 잘 놀아야 돼요. 엄마는 청소 좀 하고 있을게요. 응.
옹아, 옹아, 옹아.
민혁아 왜?
그 애가 꼬질꼬질하면 씻겨줘야 될 거 아니야?
우리 민혁이 씻고 싶었죠?
음.
아우 그래, 좀 씻어야겠다. 그러면 엄마랑 단둘이서 목욕하자. 아, 왜?
음.
민혁이 왜?
음. 놀랄 텐데.
어? 놀라긴 뭘 놀라. 우리 민혁이는 100일 된 애기라서 엄마랑 같이 씻어야 된단 말이에요.
엄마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텐데.
어? 뭔 소리니? 아 진짜. 엄마가 따뜻한 물 들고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요. <laughs> 우리 민혁이 씻어야겠다.
야, 진짜 팬티 속으로 들어간다. 차가, 야, 옷 갈아입혀줘 이거.